오빠!
Yes. 야, 문 부서지겠다. 문 부서지겠어.
오빠!
앞치마스.
앞치마.
아치마스.
오빠 meal prep 만들었거든. 방금.
밀프레?
Meal prep.
밀프렛이 뭔지 몰라, 난.
오빠 야채 도시락.
야채 도시락?
난 이제 저녁 준비할게.
어.
저녁 준비 스타트! 토마토, 그리고 토마토랑 에그 스크럼블 같이 하고 그다음에 연어, 아보카도 샐러드를 해줄 거예요.
좀 버려야겠다. 너무 저거다. 어? 버릴게, 여기다?
윤자상. 저희 친구들이 저희 오빠 별명을 윤자상이라고 지어줬어요.
나 찌르려는 거 아니지? 자상.
아, 뭐냐고.
오.
아재 개그 싫음.
아, 젊은 사람이 아재 개그 못 견디네.
아재 개그 좋지 않음.